반갑습니다, 여러분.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안내해 드릴 주택은 땅이 461평, 건평이 52평인 주택이고요. 양평 읍내와도 가까운 37번 도로를 이용하는 주택이 되겠고요. 6번 도로와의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서울과의 근접성 또한 훌륭합니다. 서울까지 약 50분이면 갈 수 있고 분당까지도 약 50분이면 갈 수 있는 주택 되겠습니다. 급하게 7천만 원 이하에서 7억 3천만 원에 여러분께 안내해 드립니다. 내부, 외관 너무도 관리가 잘 된 주택이고요. 뒤로는 산이 감싸고 있고 멋진 조망을 보실 수 있는 주택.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넓은 도로를 가지고 있는 양평역에서도 가깝고 원덕역에서도 약 10분 거리에 있는 주택 안내해드리러 개군면에 나와 있습니다. 전면부에 보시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 되겠고요. 대문 안쪽으로 이 도로 주차 공간 상당히 널찍널찍하죠. 널널합니다. 10대 정도는 가능해 보여요. 왼쪽 도로까지 전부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 되겠고요. 아랫단 더 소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아랫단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주택은 뭐라 그럴까요? 바다 위에 떠 있는 섬 같은 주택, 요새 위에 있는 주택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조경석으로 단을 높여서 위쪽에 집을 안착을 시켰고 뒤쪽으로는 산이 감싸고 있는 형태의 주택입니다. 먼저 왼쪽 편으로 한번 돌겠습니다. 땅이 461평에 건평 52평인 주택이고요. 이 도로 깔끔하죠? 넓은 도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에 포함이 된 거고요. 이 도로 옆으로 한쪽 끝으로도 파쇄석을 깔아 놓으셨습니다. 말씀을 드렸듯이 주차 공간은 10대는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 이 왼쪽 편에 전면에 보이시는 토지, 이 땅도 전부 포함이 된 겁니다. 461평, 이 땅 안에 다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앞부분에 예전에는 닭장으로 쓰셨다고 하는데 이 닭장 지금 쓰고 계시진 않지만 여기서 닭을 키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가지런히 멋진 텃밭, 텃밭 큰 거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안성맞춤 아닐까요? 뒤로는 산이 감싸고 있습니다. 파쇄석 뒷부분으로도 집의 뒷부분도 파쇄석 또는 디딤돌로 깔끔하게 마감을 하셨고요.
앞부분에서 보는 전경, 뒷마당에서 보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이제 위쪽으로 가면서 상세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평에서도 이렇게 가깝고 양평 시내까지는 약 10분 이내에 있는 위치에 461평, 최초 매매가 8억에 나왔습니다만 급하게 서울로 이주를 하셔야 해서 7천만 원 이하에서 7억 3천만 원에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초급매 매물이고요. 내부 설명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너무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인위적인 부분 없는 조경석으로 외관에 집이 올라간 부분의 토지를 감싼 형태. 전면부에는 태양열 보이시죠? 태양열 부분이 있기 때문에 태양열 아래 주차장 겸용으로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 여름에는 에어컨 빵빵하게 돌리셔도 전기세 걱정 없겠습니다. 이 멍멍이 집 앞에 왔고요. 너무도 더운 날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훌륭한 주택을 소개시켜드리러 급하게 나왔습니다. 집 외관부터 왼쪽부터 돌겠습니다. 왼쪽 보시면 적당하게 관리가 잘 된 잔디마당 되어 있고요. 이 수전 부분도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한 게 보이고, 집의 데크 부분이 보이고 있는데요. 오일 스테인 칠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요. 데크 위에 올라와서 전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막힘없죠? 영구조망입니다. 집들 다 들어섰기 때문에 영구조망으로 보실 수 있고요. 밑에 있는 부분은 포치 공간 같이 보이지만 포치 공간이 아니고요. 위에 전동 어닝을 설치해 놔서 이 더운 날씨 이렇게 쭉 어닝 빼실 수도 있고, 위에는 LED 등까지 있기 때문에 밤에도 이 공간에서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나무들 있고요. 뒤쪽 아까 닭장 있는 부분에서 살짝 돌아서 뒷마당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뒷마당 쪽에도 파쇄석 그리고 디딤돌로 깔끔하게, 이게 잡초가 많이 납니다. 이 잡초 걱정 없이 파쇄석 꼼꼼하게 두셨고요. 뒤에 온통 매미 소리밖에 들리질 않습니다.
지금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문은 내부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외부에서 생활을 하시다가 일을 하시다가 잠깐 들어가서 쉬실 수 있도록 외부랑 바로 연결되는 방이 하나가 있어요. 이 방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돌면 집 둘레를 디딤돌로 깔끔하게 테두리를 둔 것도 포인트입니다. 이제 집 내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문 굉장히 묵직합니다. 단열 난방을 고려해서 묵직한 현관문으로 해 주셨고요. 방충망도 튼튼한 거 하셨고, 전실 공간은 신발장 큰 걸로 두 칸 고요. 먼저 왼쪽 공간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인데요. 주방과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 아늑한 분위기에 볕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안쪽 편에는 주물 벽난로, 층고도 상당히 높아요. 답답함이 없습니다. 앞쪽으로는 큰 통창 시스템 창호 마련을 해 주셨고, 윗부분에 전동 어닝입니다. 전동 어닝에도 LED 등을 달아 놓으셔갖고 저녁에도 이 공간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치 포치 공간 같은 넓은 공간이 보이고 있고요. 앞에 조망 보이십니까? 시원하게 조망이 보이고 있고, 앞부분에 37번 도로가 보이고 있습니다. 37번 도로는 양평을 북에서 남쪽으로 관통하는 도로가 37번 도로 되겠고요. 6번 도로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관통하는 도로 참고하시고요. 두고 가신다고 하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고요. 디귿자 형태의 주방인데요. 주방 좁지 않습니다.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주방 형태로 되어져 있고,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합니다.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쪽에서 음식을 만드시면서 이 거실 공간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답답함 없죠. 왼쪽에는 넓은 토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 토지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460평입니다. 이 왼쪽에 보이는 땅도 내 땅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주방 공간 옆으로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공간에는 이쪽에 냉장고 3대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냄새나는 것들 조리를 하실 때는 이쪽에 LPG 렌지도 마련이 되어 있고 보조 싱크대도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렇게 넓은 팬트리, 방으로 쓰셔도 좋을 만큼 넓은 팬트리 공간이 나왔고요. 안쪽으로 아까 외부에서 설명을 해 드렸듯이 이쪽에 별도의 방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외부에서 일을 하시다가 잠깐 들어오셔서 이쪽에서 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온풍기가 달려 있네요. 이제 현관에서 들어와서 오른쪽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주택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뿌듯한데요. 지금 가격이 7천만 원이나 인하돼서 나온 매물이니까 땅 큰 거 원하시는 분들 또는 서울과 가깝고 양평 읍과도 가깝기 때문에 전철역 약 10분 이내 갈 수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으로 돌고 있는데요. 왼쪽 편에는 창고, 그리고 거실용 욕실입니다. 거실용 욕실도 좁지 않습니다. 안쪽에 중간방 정도 사이즈의 방이 하나 나왔고, 끝자락으로 넓은 마스터룸 같은 방이 나왔습니다. 1층 이 방을 마스터룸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2층에도 방이 큰 게 있으니까 그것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에어컨 다 두고 가시고요. 오른쪽에 딱 맞춘 한샘의 붙박이장이 아닙니다만 붙박이장 형태로 장을 두셨는데 이것도 두고 가신다고 합니다. 이제 2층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묵직한 느낌의 계단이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2층 올라와서 바로 왼쪽 편에 2층 거실입니다. 2층 거실인데 여기도 보조 싱크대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에서 저녁에 조용히 야식을 드실 수도 있고 온통 매미 소리가 들리고 이 멋진 그 조망을 보실 수도 있고요. 2층 오른쪽에 1층의 마스터룸과는 별개로 2층의 마스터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층 마스터룸에도 에어컨 달려 있고요. 난방은 각 공간마다 돌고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고요. 안쪽에는 드레스룸 그리고 화장대.
그리고 욕실이 있는 안방용 화장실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양평군 개군면에 있는 주택 안내해 드렸습니다. 전철역까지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에 있는 좋은 위치, 산이 뒤에 감싸고 있고 막다른 곳에 있기 때문에 프라이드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급하게 7천 인하해서 7억 3천만 원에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언제든 편하게 양평시대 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